자, 19번 강의 들어갈게요. 심경 분위기 문제죠. 이건 무조건 맞춰야 되는 문제. 자, 근데 보기를 모르면 맞출 수가 없죠. 기껏 알아도. 그냥 한번 볼게요. Anxious, 뭐야. 얘는 고뇌에 찬 거, 두려워하는 거고. 얘는 좀 진정이 된 상태예요. 얘는 분노하죠. 막 분노를 표출하고, 질투심에 가득하고, 얘는 지루하고, 이건 조금 달라요. 지루해서 무관심한 거야. 자, 그리고 읽어볼게요. 순서로 가는 거예요. 자, 이번 강의는, 자, 먼저 제가 끊어 드릴게요. 자, 주어 동사 끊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여기까지 딱 끊으면 돼. 그리고 because 나오고요. 여기부터 또 전명구니까 끊고. 자, 이런 식으로 끊어 드릴게요. 이 끊어주는 걸 먼저 보고 한번 해석을 한번 해봐. 이 단위로 그대로 하면 돼. 해석은 순서대로. 잠깐 멈추고 해봐야 돼요. 해봤다 보고 볼게요. be 이었다. more than은 이상이야. quick, 굉장히 빠른, 그죠? 봄날에 그 샤워는 소나기를 말하는 거야. 봄에 내리는 그 샤워 이상이었다. 그러니까 굉장히 비가 많이 왔다는 소리야. 왜냐하면 그리고 because 안에는 주어 동사 또 나오죠. 그지? 마지막 10분, 네, 최근 10분 안에 이것이 하고 had PP는 과거 완료 더 이전을 말하는 거예요. 오직 되었기 때문에 get은 되다라는 뜻이 있어요. 뒤에 형용사가 나오면 얘가 이형식이라 되다야. 위치나 상태 변화를 나타내는 거예요. 더 커지고 더 heavier는 몹시라는 뜻이 있어가지고 비가 매섭게 내린 거야. 그렇게 이미 딱 그 10분 안에 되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더 이전에 시점 말하는 거야. 이때보다. 그래서 굉장히 봄날에 팍 쏟아져 내리는 소나기 그 이상이었다. 자, 지금 보면 배경을 먼저 얘기하고 있어요. 배경 내지는 환경, 상태를 얘기하고 있죠. 비가 확 내리고 있어요. 그리고 천둥이 있는데 또 끊었어. 응? 또 이때 get이 뭐냐? 되다란 뜻이에요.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 이때 even은 비교급을 강조하는 부사야. very랑 같은데 바꿔쓸 수는 없어요. 이 정도 알아놓을게요. 매우 더 가까워지고 천둥이 버버버 이렇게 오고 있는 거야. 그리고 주인공이 나왔죠. S 이렇게 L 대문자가 나오면, 그 고유명사가 나오면 첫 글자를 알아놓으시면 돼요. 얘네가 밖에 나서 out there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천둥이 막 내리는데 바깥에 있었던 거야. with 나오고요. 그 우비나 뭐 이런 것도 아무것도 없고 보호 막아줄 것도 없는 채로 이러면 돼요. 뒤에 명사가 나오면 뭐뭐 하는 채로, with가 동시를 나타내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보면 약간 분위기상으로 조금 나오죠. 뭐 얘네는 아닐 거 아니야. 분노해서 나오겠어? 질투하겠어? 지루하겠어? 조금 느낌은 오지 않아? 이러고 더 읽어볼게요. 이러면서 봐야 돼. 사실은. 그리고 자, ing가 문장 제일 앞에 나왔는데 ing가 문장 제일 앞에 나왔을 때는 이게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 첫 번째는 얘는 것으로 해석이 될 수 있고 두 번째는 는으로 해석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거 보는 거야. 것으로 될 때는 이게 주어란 말이야. 뒤에 콤마가 없어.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끊어. 끊어. 너무 많은, 또 끊어. 어? 그리고 나서 보면 너무 많은 큰 나무, 그죠? 의 중간에 서 있는 채로 이렇게 되겠다. 그지? 아, 여기서는 걷는 외에 그냥 생략을 한 거야, 앞에. 그래서 stand는, stand라는 동사는 뭐뭐 인 채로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냥 서 있었던 게 아니야. 이 중간에 있는 채로 서 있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슬래시가 나오면 이건 즉, 이 말이야. 즉, 그지? 뭐냐? 굉장히 반짝거리는 그 가지 끝에, 그죠? 막 천둥치고 번개치고 이러고 있나봐. 이런 상태에서 S는 올려다 봤다. 자, 그리고 이 문장. 주어 동사 나오고 나서 콤마 ing가 나오면 이거 분사구문이에요. 이거 좀 지우고 쓸게요. 내용이 조금 길고 조금 복잡한 경향이 있어. 이미 답은 나왔지만 우리 내신을 해야 되니까 같이 볼게요. 이렇게 나오면 얘는 구대 상황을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동시 또는 영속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뭐뭐 했다 또는 동시에. 올려다보면서 동시겠지. Try to는 노력이야. 보려고 노력했다. if는 만약 뭐뭐라면 왜 인지 아닌지, A인지 B인지, 인지 아닌지 이런 뜻이 있어요. 지가 두 개야. A인지 B인지, 뭐뭐인지 아닌지, 검은, 그죠? 클라우드 구름이 몰려오는지 아닌지를 보려고 좀 노력했다. 올려다보면서 비가 확 내리고 이러는데, 그러나 이것은 no longer 더 이상 단지 그 구름만은 아니었다. 점점 더 막 상황이 악화되는 느낌이 나지 않아요? 그리고 it appear 나오는데 appear는 뜻이 또 두 개야. 나타나다라는 뜻도 있고요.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도 있어요. 여기서는 이거야. 자, 보시면 구조적인 것도 있지만 그보다 어휘적인 거, 표현적인 부분이 더 많아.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하시는데 노하우를 약간 알려드리면 파란색 펜이 있어. 7mm짜리. 아니면 한 5mm짜리가 좋겠다. 얇은 거. 그 펜으로 요 밑에 이렇게 써보는 거야, 뜻들을. 그 상태로 해석을 해보시고 강의를 보시는 것도 좋아요. 두 번 정도. 뭐뭐처럼 보인다, 이 말이야. 마치 뭐뭐처럼 보인다. as though까지. 마치 전체 하늘이 이미 어두워진 것처럼, 불이 꺼진 것처럼, 어두워진 것처럼 보였대요. 점점 어때요? 을씨년스럽죠. 답은 나왔죠. 그리고 굉장한 이 <clears throat> 그죠? 장맛비가 봄비가 봄 소나기가 turn into 그지? 그 표하는 그지? 그 뭐 <clears throat> 천둥을 동반한 태풍으로 이미 바뀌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는 상태 변화를 계속 나타내는 거예요. 아, 그리고 아마도 우리는 돌아가야 할 거야 방향으로. 그리고 나서 관계사 생략돼 있어. 우리 명사랑 대명사가 또는 명사가 붙어 있으면 뒤에 있는 거 꾸며주듯이 우리가 왔던 곳으로 이제 돌아가야 될 것 같아. 잘못 온 것 같아. 이렇게 S가 말했대요. 음? 그리고 패닉, 막 공포에 쌓였대요. 이런 거야. 너는 아니야. 어이구, 지금 천둥이 여기 친 것 같아. 방금 팍 막 하면서 이렇게 됐어요. 너는 아니야. 어떤 길로 우리가 왔는지. 그러니까 엘이 또 물어본 거야. 길을 잃어버린 거야. 막 이렇게 비 막 내리고 천둥 쳐 이런 상황에서 그녀의 눈이 어떻게 하겠어. 주위를 막 돌아보는 채로 물어본 거야. 얘도 분사 구문의 부대상을 나타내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왜 명사가 나왔냐? 주어랑 다르기 때문에 분사구문의 주어를 따로 표현한 거야. 명사로 그냥. 그러니까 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심장 박동수가 떨어지기 시작했대요. 그리고 S는 그러니까 떠는 거지. 이해했다. 그지? <clears throat> 뭐를 이해했어? that 이하를. 이거는 그냥 삽입이 된 거예요. 굉장히 고뇌하면서 고민하면서 이해했다. 뭐를? 그녀가 심지어 뭐를 몰랐을지도 모른다라고. 어디서 그녀가 그녀의 마지막 10걸음을 왔는지조차 그 정도로 지금 어두워진 거야. 이 온 길조차 안 보이는 거죠. 10걸음조차. 그리고 모든 앵글, 각도죠. 그러니까 여기저기 전부 다 룩은 보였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정확하게 같은 것처럼 보였다. 그리고 모든 나무, 응? 하나 옆에 하나 옆에, 쌍둥이, 그죠? 처럼 비슷해 보였다는 거야. 그 모든 떨어진, 그죠? 큰 가지들 뭔가 흉내내는 것 같아요. 10개의 다른 것들을. 그러니까 이 오는 길조차 이제 모르는 거지. 어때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길은 잘못 든 것 같은데 1번이 답이 되는 거야. 그죠? 근데 사실 이게 100%안 읽혀도 조금 더 수준이 있었지만 보어와 형용사를 위주로 보시면 답이 보이게 돼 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 보기 단어를 몰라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 관련된 거 제가 블로그에 자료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보시고 자료들 받으셔서 체크해 주시기 바래요. 자, 고생하셨어요.